네, 인천 남동공단에서요, 라우터 서보모타 수리 들어왔습니다. 싼모션 알에스 일 에이 공오 에이에이 오십 에이짜리 수리 들어왔습니다. 수리 다 끝났고요. 아, 성탄절에 특근을 하시는데요. 기계가 멈춰갖고 어, 긴급건으로 인해서 수리 진행했습니다. 아, 눈이 무척 왔는데요. 눈이 어, 많이 온 관계로 길이 미끄러워서 어, 눈, 눈이 오는 눈길을 어, 파헤쳐, 파헤치셔 갖고요. 어, 입고 됐습니다. 길이 무척 미끄러운데요. 운전 조심하시고요. 빨리 조치해서 기계 돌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